네, 십육 년 전공 A 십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그림은 어느 지역의 지질도이다. 셰일의 지질 경계면과 단층의 주향은 모두 엔에스이고 단층의 형성 시기는 백팔십 메가 어, 에이지이다. 어, 이 지역에 발달한 단층의 종류를 쓰고 그렇게 판단한 근거를 단층 상단의 수직 변위와 수평 변위로 구분하여 쓰시오 라고 했습니다. 먼저 이 지질도를 지질 단면도로 한번 그려 봐야겠습니다. 그래서 지질 단면도로 구하는 것부터 해보겠습니다. 어, 저는 이, 이 부분으로, 이, 이 부분 지질 단면으로 단면도를 그려보려고 하는데, 어, 일단 높이는 이쪽이 십 미터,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사십 미터로 이쪽으로 갈수록 높아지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칠십, 여기 칠십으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가 이제 골짜기 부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높이는 점점 오른쪽으로 갈수록 높아지는 형태인데, 자, 이 지금 회색으로 칠해져 있는 석회암층, 그리고 까맣게 칠해져 있는 셰일층, 점이 찍어져 있는 사암층, 이 각 층들의 경사 방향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까맣게 칠해져 이 회색 부분하고 셰일층, 석회암층하고 셰일층하고 이 경계, 여기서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이 경계가 지금 이십 미터에서 만나는 선은 여기, 십 미터에서 만나는 선은, 아, 자, 다시요. 이십 미터에서 만나는 선은 여기에 있고, 삼십 미터에서 만나는 선은 여기 있으니까 경사의 방향이 이쪽이 되겠죠? 그래서 경사의 방향이 이쪽이니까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것도 여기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십 미터에서 만나는 선, 그리고 삼십 미터에서 만나는 선, 그래서 경사 방향은 이쪽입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어, 이게 지금 단층인데, 이게 단층인데, 자, 이 단층선 같은 경우 어, 이제 삼십 미터에서 만나는 선, 그 다음에 사십 미터에서 만나는 선, 그러니까 삼십 미터 만나는 선이 있고 사십 미터 만나는 선이 있으니까 경사의 방향 이쪽이죠. 그래서 제일 이 튀어나온 부분, 튀어나오는 부분으로서 이제 경사의 방향은 이쪽으로 이렇게 되는 것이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쪽, 이쪽 끊어지겠죠. 단층이니까요.
그래서 아랫부분 좀 지워줘야 되고 이렇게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지질 경계선을 그려볼게요. 그러면 사십 미터랑 만나는 선은 여기, 오십 미터랑 만나는 선은 이제 여기니까 높이가 높은 오십 미터에서 삼십, 사십 미터 쪽으로 이쪽으로 경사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 지질 경계선도 이렇게 그려져 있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석회석, 석회암, 셰일, 사암이 되는 것이고, 이 부분이 석회암, 셰일, 사암이 되겠죠. 그러면 이게 이제 어떤 단층이냐 하는 것이 단층의 종류를 쓰라고 했는데요. 지금, 음, 이렇게 지금 단층면이 돼, 단층선이 돼 있고 셰일층, 셰일층 이렇게 돼 있는 걸로 봐서, 어, 이제 원래는, 원래는 층이 석, 셰, 사 이렇게 있던 층이 이런 식으로 단층이 생겨서 이 상반은 밑으로 내려가고 하반은 위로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지금 단층이 생겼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림을 그려, 그려보면 뭐 대략 이런 식으로요. 석, 세, 사, 석, 세, 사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래서 지금, 어, 횡, 이 장력에 의해서, 인장력에 의해서, 어, 이제 단층이 발생한 것이라고 판단돼서 정단층이라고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단, 단층 상반, 지금 이, 이 부분이 지금 단층 상반이죠. 이게 단층 상반의 수직 변위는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그 다음에 수평 변위는 이쪽인데 이 지금 방위표가 돼 있죠. 그래서 서쪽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정단층이고 수직 변위는 아래로, 그 다음에 수평 변위는 서쪽으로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